안녕하세요, 꽁치입니다. 오늘 단신 소식들은 커뮤니티로도 전해드린 중복 내용들이 많기 때문에 짧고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스트리머 부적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신규 스트리머 부적으로는 가필드 이즈닥, 세드슈퍼, 리피, 지씨게이머가 추가되었습니다. 스트리머 부적을 획득하기 위해선 트위치와 유비소프트 계정의 연동과 해당 스트리머의 트위치 채널 구독이 필수적입니다. 자세한 획득 방법과 그 외 획득 가능한 기존 스트리머 부적들도 많으니 디테일한 내용은 고정 댓글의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개발진이 벡터글레어 시즌의 패치 노트 부록을 게시했습니다. 기존 패치 노트에서 변경사항이 있다거나 큰 특이사항은 없습니다만 패치 노트에서 누락되었던 내용들과 티티에스에서 테스트를 거치면서 새로 픽스된 버그에 대한 목록을 확인 가능하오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대표적으로 잘 알려졌던 버그를 소개하자면 비질이 특수능력을 사용하면 맵 어디서든지 드론이나 카메라를 키면 이알씨 세븐 소리가 들린다거나 오사가 탈론 방패를 서있는 상태로 창문에 설치하면 뒤로 획가닥 돌아간다거나 뭐 이런 버그들이 전 시즌에 있었으나 전부 고쳤다는 걸 리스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부록이라고는 하지만 버그 리스트가 굉장히 길기 때문에 전부 소개해드리면 영상이 불필요하게 길어지니 마찬가지로 고정 댓글에 링크를 남겨드릴 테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와 별개로 현재 인게임 플레이를 할 때 준비 단계에서 지정된 장소가 아닌 다른 장소에 일관적이지 않게 캐릭터나 드론이 스폰되는 문제와 브이오 효과와 콘솔에서의 오디오 이슈가 보고 및 감지되어 개발진이 수정 작업 중에 있습니다. 이 버그는 수정되는 대로 이 점 일 hotfix에서 업데이트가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전해드릴 내용은 신규 환영팩 소식입니다. 유출 소식으로 전해드릴 당시에는 starter pack 구성으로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막상 뚜껑을 까보니 정식 출시를 환영팩으로 해버렸습니다. 따라서 기존의 예거 환영팩이 애쉬 환영팩으로 바뀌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달라진 점이 있다면 기존 환영팩은 천이백 크레딧을 포함하고 있어서 만 이천 원에 판매를 했었는데 이번 환영팩부터는 이천육백칠십 크레딧을 포함하고 있어서 이만 사천 원에 판매 중입니다. 크레딧을 구매하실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어, 이전에 유출 영상에서도 댓글에 구성품 가격이 비싸다라는 얘기가 있었는데 이 환영팩은 현재 이만 사천 원에 판매 중인 상품입니다. 팩 구성품에 포함되어 있는 이천육백칠십 크레딧은 상점에서 구매하려고 하면 정확하게 이만 사천 원입니다. 그냥 크레딧 가격을 원가에 판매하면서 거기에 애쉬 바이트 번들과 알포시 스킨, 그리고 칠 일 명성 부스트를 무료로 끼워서 판매하는 형태이기 때문에 오히려 정가에 더 많은 혜택을 주는 상품인 셈입니다. 과거 트위치 예거 환영팩을 구매하셨던 분들도 이번 애쉬 환영팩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단 특정 환영팩은 계정당 최초 일 회만 구입할 수 있기 때문에 애쉬 환영팩을 중복해서 여러 번 구매할 수는 없습니다. 유출 영상에서 전해드렸던 starter pack 투가 실제로는 starter pack으로 출시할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육만 원 정가에 칠천오백육십 크레딧과 심볼 떡칠 공용 스킨, 칠 일 명성 부스터가 포함되어 있을 겁니다. 아직 인게임 상점이나 스토어에 안 올라온 걸 보면은 출시까지는 좀 더 기다려야 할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소식 전해드리는 꽁치였고요. 다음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